갑니다, 홍콩.
왜? 왜 투어스 앨범 나.
밥 먹어봐.
양감.
아, 양감이야?
양감.
아우, 양감을 안 하고 딴 걸 시키면,
배우신 분, 배우신 분.
커스터머 어떤지 잘했네, 커피 시키고.
어머, 어머, 어머.
오. 박카스맛 젤리 쇼타로가 없다고? <laughs> 있다.
있어? 이 너무 뒤에 있는.
너무 뒤에 있다. 어딨어?
여기.
어디다 쓸 거야? 오케이.
여기 있다.
응, 너무 웃겨. 홍콩 도착해서 환전하고 있는데 여기 ATM기에서 하면은 <laughs> 수수료 무료래요. 아, 왜 웃냐고, 언니 웃기냐고. <laughs> 왜 웃냐고 갑자기 카메라 켜서. 이 A25 버스를 타면 저희 침사추이에 있는 호텔에 갈 수 있습니다. <gasps> 왜?
반도 못 뽑았습니다. 우린 돈 많아요.
Everybody loves Aubrey, the only girl I'd want to be. She'd hold you wanna choke and squeeze.
아, 맞아, 여기.
Yeah, everybody loves Aubrey.
와.
그 친구가 다 달라요.
She's magic,
와, 드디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방이 이어진 게, 이걸 이어졌다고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좀 애매한데? 그 점은 좋은데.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방을 되게 큰 걸로 잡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통로를 통해서 이어진 방이었다. 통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또 이렇게 침대가 따로 있네?
거기 붙어 있어요?
드디어 밥을 먹으러 갑니다.
남이랑 같이 나오는
여기서 아주 완탕면이랑 밥을 부셨어요. 진짜 갑자기 들어간 맛집인데 너무 맛있었어요. 와, 문을 다 닫아가지고 여러분 새로운 데 왔습니다.
와, 호이키크.
와, 커리? 근데 왜 완탕을 얘기하시지?
완탕이 맛있는 시리즈.
드디어 한 끼 먹는데 약간 초라해 보이지만 그래도 맛있겠다.
냄새가 좋습니다.
냄새가 좋죠?
아주 좋아요.
완탕 누들이 나와야 돼. 여기 완탕 누들이 맛집이래요.
고기가 엄청 야들해 보여.
응.
엄청 진하다.
응.
고기도 엄청 크고.
맛있는데? 맛있어.
진짜 맛있다.
고기가 벌써 야들해 보여.
응. 양념이 어.
찐이야?
아저씨가 그렇게 칭찬을 했던 완탕면.
의심한 내가 미안해.
<laughs> 아저씨 미안.
아저씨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너무 맛있어.
다대기를 더 넣어야 되나?
너 더 넣자.
더 넣어, 여기 있어.
내가 거의 다대기를 다 먹었어.
중경삼님 고기도.
진짜.
봤어요?
봤어. 진짜 그건 그 느낌 나.
저기 경찰 아저씨들 있어요. 경찰 아저씨들.
와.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뭔들.
야미.
야미.
아, 프렌치 토스트래.
아니야, 얘들아.
맛있죠?
먹어봐.
Can we have two more French toast, please?
속으로 와, 잘 먹네.
아니지.
밥을 안 먹었나? 모자랐지? 모자랄 줄 알았다.
이상한 거 시키려고. 장난 아닌 홍콩의 밤거리. 비가 오고 있습니다.
It's raining
man. Hallelujah, it's raining man. It's raining man. 와.
이거 타야 돼.
이거 타야 돼?
이거 타.
와, 뿌옇다, 뿌예. 홍콩 야경인데 약간 뿌연 느낌이라서 내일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응. 와, 모마 갑시다, 모마. 가보자, 모마. 예.
나의 문어 선생님.
가재.
나의 랍스터 선생님. 그거 슬프지? 그거 보면 이제 문어 못 먹겠지 않냐?
얘 완전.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대빵 사이즈.
헤이 매장 있는데 이런 거 좀 귀여운 것 같아. 귀엽다 이런 거. 백이랑. 아이스 커피.
아이스 3개? 아이스 3 아이스 아메리카노 please. 그러면은
은 커피네, 은 커피.
Iced Americano. House blend or Ethiopia.
아, 후쿠오카 맞나? 나 오사카 오사카에
교토에서도
짠.
아, 맛있어.
우와. 아, 저기.
그 페리를 타면은 저기 홍콩섬에 갈 수 있어.
진짜야? 신라면.
이런 데 왔으면 티를 먹어줘야겠지?
신라면. 주은아, 우리도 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한.
아, 하나씩? 오케이, 오케이. 뭐가 맛있나요, 여기 과자는? 이런 과자 하나 사? 이거 포테이토 스틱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 제가 홍콩 여행 왔는데 스킨케어 제품 뭘 챙길까 하다가 요 라네즈 제품 있잖아요. 요거를 챙겼거든요. 얘가 라네즈 크림 스킨 세라 펩타이드 요런 제품이거든요. 요 제품인데 딱 그 스킨과 로션 중간 정도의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날씨가 이렇게 더운 나라에서는 여러 가지 막 로션도 바르고 스킨도 바르고 에센스도 바르고 이러기 귀찮잖아요. 근데 얘는 하나만 딱 바르면은 굉장히 촉촉하면서도 딱 그 중간 단계의 보습을 해주는 제품이라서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행 와서 얘를 진짜 잘 쓰고 있어가지고 친구들도 너무 좋아해주는 제품이에요. 케이스도 되게 귀엽죠. 홍콩이 하도 덥다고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5월은 많이 덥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얘도 라네즈 제품. 오늘 챙기다 보니까 다 라네즈 제품이에요. 얘는 리뉴 레티놀 크림. 그래서 여기 와서는 딱 요 제품만 사용해주고 있어요. 근데 워낙 아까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요 제품이 보습력이 스킨인데 엄청 짱짱하다 보니까 굳이 다른 제품 안 써도 좋더라고요. 이렇게.
와, 근데 딱 날씨 좋을 때 와가지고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너무 덥지도 않고 너무 딱 적당한 날씨? 비가 오긴 왔는데 그냥 좀 찔끔찔끔 와가지고 비도 많이 맞지도 않고 오늘은 특히 진짜 날씨 괜찮았어요.
15층 가서 갈아타야 되더라.
와우. 와우, 저희 호텔. 와우. 저 한번 써보실래요? 수영장 대박. 와. 날씨 괜찮은데? 와우. 좋다, 좋다, 좋다. 와. 저희 수영장. 짠. 헤이, 신라면. 수영하고 먹는 신라면.
덜 맵나? 덜 매울 수도 있어.
더 맛있어. 뭔가.
진짜요?
먹어봐.
나 찍고 싶어. 나 핸드폰 한 번.
찍어, 찍어. 덜 매워. 침사추이 스테이션 가봅시다. 와,
오늘 착이 너무 예쁘시네요.
감사합니다.
여기랑 잘 어울려요.
오, 좋네요. 레벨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올라갔다가 가는 데가 또 따로 있대요.
잘 왔다.
우와.
그렇지?
더워서 망고빙수 먹으러 타미야미 들어왔습니다. 타미야미.
빙수. 이거 같아.
For free. 망고빙수. 대박이다. 비주얼 대박. 그 안에 뭐가 있어. 이렇게.
망고 얼음인가 보다.
밥 같은 이게 뭘까?
완전 찐득한 모찌 같은 망고 얼음.
어. 안에 찹쌀 같은 게 있어.
이때 찹쌀 있대.
찹쌀이야.
어디요?
여기 안에 봐봐, 파봐.
안에 완전 쫀득한 막 그런 게 있어.
응.
이 안에?
어.
아래? 어머, 어머.
베이크하우스 빵 사려고 줄 서고 있습니다. 여기 줄이 진짜 길어요. 뭐가 맛있대? 에그타르트? 여러분, 여기 베이크하우스라고 엄청 유명한 빵집인데 사람이 엄청 많이 기다려가지고 저희도 지금 줄 서고 있습니다. 에그타르트 맛집이래요. 우와, 여기 봐.
여기가 줄이 길까봐 했는데 이거 더 맛있겠다.
와, 다 맛있겠다. 우와, 프레첼.
프레첼. 프레첼 하나 사자.
오케이. 에그타르트.
프레첼 트위스트도 맛있겠다.
이건 뭐야? 이거?
스콘, 스콘.
아,
그러면 이거 트위스트.
프레첼 트위스트 하나랑 나 저거 페일 에일 프레첼도 먹고.
네, 밥 먹으러 갑니다. 베이커리 샀고.
여기 되게 힙한 그런 뭔가 힙한 미호?
감사합니다. 여기 무슨 식료품점인데 가보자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뭐야, 이런 쿠키 같은 거 파는 건가?
그냥 그 이마트 24 같은.
아, 이마트 24라고 하니까 확 와닿네. <laughs> 뭐? 우와, 맛있겠다. 팝콘.
패키지가 귀여워요.
사서 가고 싶은데 짐 될까봐 지금 어디 오늘 돌아다닐 때 많아서.
그니까.
친구들이랑 여기 서점 너무 귀여워서 잠깐 들어와 봤어요. 와, 귀여워. Happy birthday. 귀여운 거 많은데?
너무 귀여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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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37?
귀여운데? 이것도 귀여워. 뚜비 하트.
러블리.
Lovely. 딤딤섬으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이라고 해도 될까? 이거 사가려고요. 선물로. 다시커피.
라면.
짠, 이거 샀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여러분 지금 <laughs> 드디어 차를 마시러 왔습니다. TWG에. 뭐 먹을까? 우리 따뜻한 차를 먹어보면서.
담소를 나눈다.
그래요. 너무 지금 나다녔어.
수다 한 3시간 떨어야
저 주은이가 추천해준 누구? 뭐 누구라고 했지 얘가?
셀레나 고메즈.
셀레나 고메즈 브랜드에서 쇼핑했어요. 케이스가 너무 예뻐. 이거를 뭔가 사고 싶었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조개같이.
짠! 너무 예쁘죠?
귀여워, 조약돌 같다, 조약돌.
귀엽지? 너무 예쁘지? 이거를 어떻게 안 살 수 있냔 말이다.
경매. <laughs>
얘들아, 여기 설탕 이렇게 빠뜨려서 넣어야 되나 봐.
어, 근데 난 설탕 안만 먹는 거 좋아해. <laughs> 나 이렇게.
<laughs>
나
감히 언니 말을 안 들어?
도깨 방망이로 때려버려?
설탕으로, 설탕으로 때려봐.
때려버려. 여러분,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밤이 돼가지고 백화점에서 나오고 쇼핑하고 이러니까는 벌써 밤이 됐어요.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훠궈를 먹으러 갑니다. 겠지? 와, 여러분. 또 소.
때려 넣을게요.
네, 와, 대박이다. 와, 여러분, 이거 봐요. 미쳤어. 세트인데 저 펭귄들 좀 봐. 어머, 어머, 내 카메라. 네?
이것도 그냥 먹는 건가 봐.
아름답다, 아름다워.
귀여워. 이게 뭐지?
그게 뭐야, 뚜비? 와우.
새우볼.
아, 새우볼이야? 와우. 진짜 푸짐해요.
이건 뭐야, 안에?
이거는 김치장.
보내달라고 했는데. 아, 맛있겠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머머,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맛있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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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났어.
잘 나왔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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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찍어도 되나요?
에그타르트. 네. 이거 맛있다. 완전 맛있는데? 오늘이 왔던 날씨 중에 제일 날씨가 좋아요. 어쩜 이래? 어쩜 이렇게 날씨가 좋아? 아, 분수대 앞에서 사진 찍으려고요. 대박이다. 오늘 브런치 먹으러 NAC 카페 왔습니다. 가봅시다. 아직 메뉴가 한 개 더 남았지?
버거.
Oh my god. 진짜 맛있겠는데?
케첩 좀 달라고 해야겠다. 나 애기 입맛이라.
아침부터 거의 사진을 1000장을 넘게 찍었기 때문에 아주 그냥 무슨 걸신 들린 애들처럼 먹고 있어요.
공복이 줄었어.
음.
네, 피아제 가서 시계 하나씩 사세요.
오늘 날씨 진짜 너무 좋아요.
쇼파드 가서 같이 우정 반지 맞추기로 했잖아.
약간 아, 스포티한 레이디.
어머.
유연한 거 보소?
언니 핸드폰 좀 줘봐. 이거 가지고는
제가 아니세요.
너무 예쁘다.
진짜 대박이다. Hi. Hi, 차이. 와. 너무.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あ、今何時ですか？
아, 몰라 무슨 말인지.
네, <laughs> 나도.
와, 여기 스타벅스 진짜 예쁘다. 와.
가는 거지?
와. 네, 스타벅스 갑니다. 성룡은 누가 좋아하는데?
예진.
와.
Thank you. 뭐가 뭐지?
와우.
그란데, 그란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그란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는
짜란. 먹어볼까요?
와, 왜 이렇게 맛있어?
음.
달라, 달라?
여기 커피 완전 맛있어. 내 스타일이야. 한국보다 더 내 스타일이야.
어,
비둘기 아줌마. 실제로 비둘기 아줌마 코스프레로 에어팟을 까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옆에 봐, 아까처럼.
I'm in love with a ghost. I've got a heartache, I've got it all. When she had nowhere to go, she phased right through me, now she's gone. So touch me, baby, the way you do. Your body's gone and my soul is blue. We're miles away, but I'm done complaining. Don't know you, honey, but God, do I miss you? You.
Do I miss you?
이게 여기 관광 명소라고 합니다. 시계탑. 드디어 관광 명소를 온 우리. <laughs> 헤리티지 갑니다.
친한 게 좋은
너무 예쁜데? 하버시티 왔는데 친구가 카드 지갑을 산다고 합니다. 아, 예쁜데? 그린, 여기도 핑크네. 와, 되게 많다. 드디어 친구들이 간식을 먹으러 와줬습니다. <laughs> 와우네. 맛있겠다. 대박.
타로 볼이 엄청 쫄깃쫄깃하다. 밥 한 끼 뚝딱 익었어, 이거.
맛있네.
음. 음.
보러 가요. 여기 예쁘지? 그래서 여기 사진 찍어달라고 한 건데. 여기 예쁘지?
있긴 했는데, 이 카드 지갑도 있긴 했는데,
너무 예뻐요. 여기 진짜 예쁘지?
이 사람 얼마 샀나 보자.
너무 신기한 이 공원이에요. 너무 크고 와, 여기 장난 아니야. 무슨 열대 우림 느낌. 우와, 소리 보이세요? 들리세요, 여러분? 도심 속에 와.
그때 버스 잘못 내린 그 근처 같아.
아, 이쪽이.
그렇지 않아?
그런 거 같아.
<laughs> 여러분, 드디어 택시를 타줬습니다. 기적이야. 기적의 택시. <laughs> 가보자고, 로얄가든. <laughs>
여기 가면
드디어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여러분. 마지막 날. 가볼까요?
가볼까요?
조식 먹으러 가볼까요? 로얄 가든 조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미니 딤섬.
여기 여행자 사람들
저만 만두를 이렇게 싸오고 해쉬 브라운과 베이컨. 조식 먹는데 진짜 예쁘죠? 짜란. 엄청 여기가 예뻐가지고 꼭 오고 싶었어요. 짜란. 먹고 우리 한 두 번은 더 가야지.
저기 국수도 말아줘.
진짜?
이상하게 아침에 일어나면은 여기 와서 엄청 배가 고파. 한국에서는 배가 안 고프거든?
진짜?
응.
나 한국에서도 배고파.
음.
나도. 난 눈 뜨면 배고파.
나는 눈 떠도 배는 자고 있어. 그러니까 날 속이는 거야.
그거 좋은 거야.
응.
아침에 좀 입맛이 없는 사람들이 있지.
나 아침에 진짜 한 번도 입맛이 살아난 적이 없어.
난 아니야.
아, 맛있네.
와, 대박이다.
맛있다. 오.
네, 아쉽게 집에 갑니다. 너무 빨리 갔어, 여행이. 아이고.
그거
<laughs>